이게 뭐냐면요. 이게 design thinking이라고 아마 잘 아실 거거든요. 네, 아이템을 찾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요 부분으로 이제 대표님들은 어차피 아이템이 있으니까, 그리고 답이 좀 됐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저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템을 찾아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네, 한번 이야기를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맨 먼저 진행을 하려면 대표님 아이템을 찾아야 되잖아요.
네.
아이템을 찾으면 대표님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야 돼요. 혹시 좋아하는 게 어떤 거세요?
저는 운동하는 거 좋아해요.
운동도 어떤 운동?
운동, 필라테스, 요가, 뭐 골프, 수영.
다 좋아하시네요. 그게 문제예요.
아,
어느 하나만 좋아하면 어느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너무 많아요.
그 타겟팅이
제가 필라테스 지도자 자격증이 있고요. 필라테스랑 요가.
음,
어, 예.
그러면 자격증 있는 것만 적어주세요.
아, 네네네.
자격증 있는 거.
네네네.
어제도 액세서리를 24년 하셨는데 다 할 줄 알아요. 그게 문제예요. <laughs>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여행 좋아해요.
여행.
네.
네, 여행인데 여행이라 그러면 어떤 여행이에요? 여행도 아이들과 가는 여행 아니면 부모, 남편과 가는 여행 어떤 여행?
어, 등산.
예?
등산도 좋아해요.
등산 좋아해요.
네.
등산 몇 년 하셨어요?
등산 한 10년 정도 했어요.
그럼 등산 10년 적으세요. 등산 장비 많이 사셨어요?
아, 장비는 안 사는.
장비 안 사죠? 그럼 빼요.
네. 그럼 빼요.
예.
아,
<laughs> 예. 이렇게 아이템을 잘라가는 거예요.
아, 네.
명확하게 잡을 수 있는 타겟팅.
예. 그 다음에 또 좋아하는 거.
아, 좋아하는 거. 책을 좀 많이 사요.
책을요? 책은 못 팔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책을 못 파니까 빼고, 예.
책을 쓰시고 싶을 수도 있죠.
운동용품도 많이 사요.
운동용품.
네, 로잉 머신도 있고요.
어떤 운동용품? 네?
필라테스 기구들도 다 있고,
어,
네.
플라잉 요가 해먹도 있고요.
네.
네.
그럼 여기 필라테스 요가 자격증 있는 거랑 중복되니까.
아, 그건 중복되니까.
자. 그 다음에 대표님 잘하는 게 어떤 거예요?
잘하는 거요? 제가 잘하는 거요? 잘하는
남들이 잘한다고 하는 거.
리액션?
<laughs> 자, 물건 파는 것 중에.
맞아.
<laughs> 네.
이거 하는 것 중에 아, 뭐가 있을까?
이걸 너무 잘하시네. 뭐 그런 거. 예를 들어 인테리어 소품 사는 거라든지 뭐 그런 거 잘하는 거.
아, 잘하는 거
평가 잘하는 것도
예?
미싱 잘해요.
잘하는.
미싱.
네, 뭐 가방을 만든다거나
오.
음,
파우치, 옷을 조그만한 옷, 간단한 옷
예.
음,
네, 그럼 그거 적어주세요.
같은 거 만들어요. Sewing, sewing.
네, 거기에, 예, 항목도 적어주세요.
아, 가방, 파우치, 옷 수선. 네, 네.
네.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네. 그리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골프를 좀 잘 치고 싶어요. <laughs> 아, 그런 건, 아니, 3분이라.
자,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자, 이게 제가 왜 물어보냐면요. 대표님은 아직 절실하지가 않아요. <laughs> 진짜 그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대부분 이 얘기하잖아요.
아,
하고 싶은 거 하면 이걸 돈 버는 거라는 얘기가 가장 먼저 나와요. 절실한 사람들은.
아, 네.
그죠? 예, 대표님은 옆에서 이런 걸 다른 걸 하시면서 남는 거에 요거 한번 해볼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런 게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없잖아 있죠.
네.
네. 그래서 하고 싶은 거를 정하는 게 가장 먼저예요. 그게 동기부여가 돼야 나머지 것들 끌고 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정확히 명확하지 않으니까 여러 것들만 탐색만 하는 거예요.
음, 그죠.
맞죠?
교육받으러 기웃기웃거리고, 교육만 받고, 아, 이거 할 때는 여기에 휩쓸리고, 저거 할 때는 저거에 휩쓸리고, 이렇게 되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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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하고 싶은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없어요.
아, 너무 슬프네요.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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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너무 슬픈 게 아니고요. 이게 과정이에요.
아, 네.
네. 근데 오히려 저는 부유함의 표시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생각을 해요. 아, 진짜 그런 거예요.
아, 네.
그런 게 아무리 해도요, 대표님한테 안 차요. 왜 안 차냐면, 이거 내가 결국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이걸 해볼까 해서 하는 거니까 목표가 없으니까 안 차는 거예요.
어, 네,
네, 하고 싶은 거 딱 정해드릴게요.
네, 네.
네, 일단 정해야 돼요. 네, 이거 팔아서 돈 버는 거 하고 싶으신 거예요.
네.
그쵸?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돈 버는 것도 그냥 돈 버는 게 아니라 온라인에서 판매로 돈을 버는 걸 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제 옛날에 맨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필라테스 스튜디오를 이렇게 열고 나서 이게 용품도 팔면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도매매를 찾아갔었던 거예요.
네, 찾아갔었죠.
네.
근데 그 생각이 왜 없어졌어요?
샤플링이나 뭐 이런 거 대량 등록을 해야 되는 걸 주입이
그렇죠. 네, 하고 싶은 게 없으니까 중간에 휩쓸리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뭐가 좀 저거 낫대 그러면 그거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고 뭐가 좀 낫대 그러면 그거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신 거잖아요. 네. 그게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그게 돈 버는데 지장은 많아요. <laughs> 근데 그게 결정이 돼야지만 뒤에 걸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대표님은 이게 왜 이렇게 정의를 하냐면 뒤에 아이템이나 뭘 찾기 위해서 지금 아이템을 찾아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내가 이런 역량 없이 셀러를 하고 싶어. 그러면 당장 돈이 되는 걸 해야 돼요. 당장 돈이 되는 키워드를 찾고요.
음,
당장 돈이 되는 상품을 찾아요. 그게 첫 번째 하는 사람이고요. 대표님처럼 지금 사실 돈이 그렇게 안 급하시잖아요. 네, 그렇게 안 급하시고 이런 역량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당장 돈이 되는 걸 하겠냐? 아니면 내가 이거를, 그러니까 당장 돈이 되는 걸 하겠냐?
추후에
아니면 당장 돈이 안 돼도 내가 좋아하는 거를 팔면서 돈을 벌겠냐? 두 가지 중에 어떤 거?
후자야.
후자죠.
네.
안 급하시니까 그래요. 적어주세요. <laughs> 네.
네. 아, 내가 좋아하는
네.
것을.
하고 싶은 것을 이야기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냥 추상적으로 돈 버는 거인가요? 아니면은 뭐 100억 버는 거 이런 건가요?
아, 이거 똑같아요. 돈 버는 거. 그럼 얼마 돈을 벌고 싶으세요?
음,
그런데 100억 갖고 지금 뭐 하려고요?
음,
100억 지금 있어도 뭐 하려고요?
당장 눈앞에
아니잖아요.
네,
절실한 사람들은요, 돈 벌려고요. 얼마? 100만 원 벌어야 돼요. 왜? 우리 학원비 내야 돼요.
네.
그런 사람들이 돼요. 지점장님 그건 더 잘하시잖아요. <laughs> 훨씬 전문이시니까. 실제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질문을 통해서 뭐 하냐면 진짜 내 거를 찾아가는 거예요.
아,
빨리 적어주세요.
네.
<laughs>
내가 좋아하는 것을 온라인으로 판매하여 돈을 벌고 싶어요.
그래요. 결국 대표님은 이걸 하고 싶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구매대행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표님은 결국 이걸 하고 싶었는데 이게 아니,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즉 답은 있는데 이걸 못, 옆에 것들이 그 답을 보지 못하게 막으니까 실제 그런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네.
도매비 보면 다 잘 팔릴 것 같잖아요.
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다.
다 잘 팔린다고 하고,
네.
네, 막상 올라가면 한 명도 클릭 안 해요.
응, 유입도 안 되고.
네.
돈 안 들어가서 그냥 했다 손 치지만 내가 모르니까.
음,
진짜 성공한 사람, 진짜 그렇게 해서 돈 벌고 싶어도 돈 버는 사람들이 있어요. 애들 학원비 내야 되는 사람, 당장 100만 원.
절실한.
그럼 100만 원 진짜 벌어요. 벌어요.
음,
예. 그게 뭐냐면 이런 부분이에요. 이제 어떤 부분에서 내가 돈을 벌고 싶냐. 예. 대표님이 예를 들어 도매매에서 예를 들어 이런 거 볼펜 한 대로 나가서 아 100원 벌었어 200원 벌었어 좋아 좋아 라고 좋아할 것 같아요? 그게 쌓이잖아요. 잘 돼도 어이씨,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그런 생각이에요. <laughs>
그래서 잠깐 그런 생각했어요. 아, 이거 그냥 부동산 <laughs> 중개 그걸 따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그렇죠.
이런 생각을 살짝 했었어요.
네. 대표님이 만약에 이걸 진짜 필라테스나 요가가 메인이다 그러면 오히려 전 이쪽에 이걸 전문적으로 인플루언서 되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네. 진짜 이거 대표님은 인플루언서 충분히 되실 수 있어요. 제가 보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충분히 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하겠냐 아니면 셀러를 하겠냐. 네. 어떤 거 하시겠어요?
전 셀러 하고 싶어요.
셀러 하고 싶죠?
<laughs> 네.
네. 인플루언서 되게 쑥스럽고.
네, 너무 쑥스러워요.
<laughs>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그럼 이게 결국 대표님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셀러를 하고 싶은 게 결국 대표님이 결국 해야 될 일이고요.
네.
이게 정해지면 뭐가 정해지냐? 상품군이 정해져요.
아,
그럼 내가 좋아하는 상품군, 필라테스, 요가, 등산, 골프, 그쵸?
네. 네.
그리고 안 되면 이게 왜 안 됐지? 계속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생겨요. 근데 그냥 이렇게 정해지지 않고 가면 내가 뭐 하고 있냐? 전체를 다 때려쳐버려요. 네, 여기까지. 그러면 대표님이 좋아하는 거 에서 돈을 벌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떤 걸 좋아하는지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정확히. 예를 들어 이 가운데서 뭐가 되냐면 이거는 찾아보세요. 필라테스 용품 중에서 내가 팔아야 될 걸 찾는 거예요.
음,
필라테스 용품 중에서. 자, 어떻게 찾을까요?
필라테스 기구?
기구 많잖아요. <laughs>
그쵸, 뭐.
상품 종류를 처음부터 좀 시작하는 게 단계적으로 했을
자, 그때 뭐가 필요하냐? 그때 네이버 키워드 검색이나 그런 게 필요해서 키워드 조회수는 많은데 상품이 적다든지 경쟁 상품을 찾아낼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문제의 정의는 뭐냐? 대표님이 진짜 팔아야 할 상품들을 디테일하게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어떻게 하냐? 네이버나 기타 다른 전문몰에서 상품을 쭉 봐요.
네.
쭉 보고 쭉 쓰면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내가 알잖아요.
네.
네, 알잖아요.
네.
그러면 그 중에서 이거 내가 샀었는데 사기 전에 어렵게 샀어. 사기 전에 쉽게 샀어. 그게 나뉠 거예요. 그거를 구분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네.
네, 요가도 똑같이 구분을 하시는 거예요. 이 작업이 시작이 안 되면 돈 못 벌어요. 왜? 거기서 내가 팔아야 될 걸 찾는 방법이거든요. 그게 나와주고 거기에서 네이버에서 키워드 조회수를 해요. 시장이 크네. 경쟁 상품을 봐요. 내가 팔만하네. 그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해하셨죠? 네. 그러니까 자, 맨 처음에 할 게 뭐냐면 항목을 저희가 다른 대표 키워드를 정리, 대표 키워드 정리라고 써주세요.
대표 키워드 나열. 네. 예를 들어 여기는 저는 필라테스 잘 모르는데요. 필라테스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해요? 대부분 필라테스에서 많이 사는 상품들이.
뭐, 매트. 일단 요가 매트.
그쵸?
네, 매트 필요하고, 매트 커버, 그리고 폼 롤러.
요가 매트, 그 다음에 매트 커버, 폼 롤러.
그거에 대한 소도구들이죠. 네.
네, 그거를 다 쓰는 거예요.
아, 예.
다 써요. 쭉 됐어요. 다 써요.
네.
그거 자체를 다 쓰고 네이버에서 그 외적인 것들도 많아요. 혹시 이 필라테스 용품을 사시면서 이런 건 온라인에서 팔았으면 좋겠는데 안 판다든지 이런 거는 내가 사봤는데 뭐가 좀 부족했다든지 그런 것들이 혹시 있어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생각이 안 돼봤죠?
네.
예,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왜? 돈 벌어야 되니까. <laughs> 그걸 한번 쭉 써주세요. 이걸 잘 쓰려면 어떻게 하냐면 엑셀 있잖아요. 엑셀 표.
네.
엑셀 표에 쭉 항목을 쓰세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요가용품 파는 거 보면 카테고리 쭉 나오잖아요. 쭉 있어요.
음.
자, 그것들이 뭐냐면 그것들의 대표 키워드 조회수를 검색을 하는 거예요. 혹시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거 보셨어요?
아, 네.
그 아이템 스카우트가 뭐냐면 어떤 상품을 팔지 모를 때 상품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자, 대표님이 아이템 스카우트 사용하는 건 뭐냐면 내가 이 상품을 팔고 싶은데 과연 이게 될까 안 될까 검증하는 용도로 그걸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쭉 적어주세요. 주세요. 가실 때 가져가세요. 사진 찍어서.
아, 네.
자, 이렇게 뭐냐면 이 대표 키워드 나열을 해가지고 엑셀로 쭉 항목을 쓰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키워드 조회. 대표 키워드, 키워드 조회 한번 해보세요. 키워드 조회수. 키워드 조회수 찾기. 이 상품들의 쭉 나열하고 키워드 조회수를 찾으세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이 상품들의 연관 세부 키워드 찾기. 자, 혹시 세부 키워드라는 얘기 아세요?
네.
세부 키워드가 뭐냐면, 메인 키워드가 요가 매트예요. 그러면 그냥 요가 매트 아니에요. 두꺼운 요가 매트도 있을 수 있고요.
네.
아니면 뭐, 예?
소음 방지 뭐, 요거.
소음방 요가 매트. 그게 세부 키워드예요.
아, 네.
그게 많은 걸 찾아야 돼요.
음,
왜 그걸 많은 걸 찾아야 되냐? 이게 많을수록 노출 기회가 많아져요.
음, 네.
예로 들면 스마트스토어 자체가 우리가 대략 한 최대 50글자밖에 못 써요. 물론 더 써도 되긴 돼요.
네.
빨간 거 나와서 그렇지. 그러면 예를 들어 요가 매트가 우리가 상품명을 쓴다고 할 때 보통 30자 정도 쓰거든요. 몇 개 단어가 들어가냐면 7, 8 단어가 들어가요. 그럼 끝이에요.
즉 아무리 잘 파는 사람도 키워드를 더 쓸 수 없는 그게 스마트 스토어예요.
음, 네.
그러면 대표님은 이 세부 키워드가 다른 상품들이 쓰지 않은 세부 키워드를 찾아서 쓰면 뭐가 좋아질까요?
노출이 네.
그렇지, 노출 기회가 높아져요. 이걸 찾는 과정이에요.
음,
네, 되셨죠? 네, 이걸 찾는 과정이에요. 연관 세부 키워드, 네, 찾아야 돼요. 네, 요걸 딱 찾아요. 그 다음에 이 많은 항목 중에 내가 팔아야 될 거 세 가지만 선정하시면 돼요. 세 가지 선정하기 한번 해보세요.
하나,
세 가지. 아직은 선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엑셀 작업 안 했잖아요.
네.
이게 왜냐면 생각으로 하는 거랑요, 데이터를 보는 거랑은 엄청 차이가 있어요. 왜냐면 내 생각이 다르네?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검색 안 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딱 세 가지 품목을 찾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온 게 결국 대표님은 세 가지를 팔게 돼 있어요. 뭐 요가 매트든 아니면 세 가지, 대표 키워드 세 가지예요. 예, 요가 매트든 아니면 뭐든 세 가지를 판매하게 되겠죠. 자, 그 중에 뭘 팔아야 돼요? 그 중에 차별화된 상품을 팔아야 돼요.
음,
예, 차별화된 상품 찾기. 어디서 찾아요?
네이버.
네이버 아이디 그런 데도 있고 또 어디서 찾아요? 또 어디서 찾아요? 혹시 그동안 자격증이나 해오면서 용품이나 뭐 하신 데 많이 없으세요?
업체들이요.
네.
업체들 통해서 산 건 아니고요.
예.
그냥 그런 중고 사이트에서
네.
그 기구들을 구매하고 그랬었거든요.
구매하고 그렇게 있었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내가 여기선 내가 어느 품목을 찾아야겠다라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차별화된 상품 찾기. 일단 여기서 뭐냐면, 그러면 대표님 일단 도매 사이트 중에 스포츠 전문몰이 있어요. 전문몰에서 찾아야 돼요. 일반적인 도매매가 아니에요. 요가 매트라, 요가 용품이라든지 다른 거를 파는 그런 그 플랫폼이 있어요. 구글링하면 다 나와요.
음.
네, 거기서 그 상품을 찾는데 차별화된 상품이 어떤 거냐면 대표님이 보기에 이건 다르네 라고 느끼는 상품이에요.
이를테면 바렐이랑 체어랑 같이 듀얼로 되어 있는 그런 것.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예, 그런데 여기서 생각할 게 있어요. 모든 소비자가 다 안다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
아, 네,
모든 소비자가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거 내가 차별화돼 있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그런 상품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몇 개나 있는지. 네.
네,
그런 상품을 하나씩 하나씩 찾는 거예요. 품목 세 가지 중에서 적어도 한 품목당 5개 정도 찾아놓으세요.
네. 좀 차별화되어 있는.
그렇죠. 5개. 대표님은 그래도 전문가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떤 거 보면 아, 이거 그냥 이거 사람들이 이건 가격만 보고 선택할 수 있는 거야. 그런 건 다 빼세요.
다 빼시고 이거는 좀 전문가인 내가 봐도 이거 괜찮은 상품이네? 그런 것들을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아까 제가 왜 저관여 상품도 연습하라고 그랬냐면 이런 상태 전혀 모르고, 예, 대표님이 구매 대행 하셨다길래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 돈 빨리 벌려고 하시는 분들이 구매 대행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그럼 돈 빨리 벌려면 이런 과정을 밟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대표님은 이미 이런 역량도 있으시고, 예, 그리고 돈에 별로 구애받지 않으시잖아요.
네. 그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렇죠. 그러니까 대표님은 늦게 가더라도 내가 팔 제품을 찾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차별화된 제품 항목별 5개씩만 찾으세요.
네.
네. 이 차별화의 기준은 뭐냐면 차별화는 기능의 차별화가 될 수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오히려 저는 브랜드 제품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브랜드 제품, 뭐 브랜드 대리점에서 그 상징의 그 차별화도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대표님의 스토리에 대한 차별화거든요. 네. 스토리의 차별화는 대표님이 만드시면 돼요. 혹시 제 강의 들어보셨나요? 안 들어보셨어요? 아, 네. 스토리 차별화가 뭐냐면 책에도 나와 있어요.
네.
책에도 나와 있는데 내가 이 제품을 대표님은 추천하는 이유예요.
음,
내가 만든 이유가 아니에요. 내가 만든 이유가 아니라 추천하는 이유예요. 왜 추천을 하냐? 나는 이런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내가 쓰려다 보니 기존의 상품보다 훨씬 더 좋아서 나는 자격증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거를 추천한다. 그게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대표님이 좋아하는 일하고 연결이 됐을 때 오래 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스토리의 차별화는 책에 읽어보시면 나와요. 어떻게 만드는지. 예, 스토리의 차별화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 요가 매트, 요가 품목을 할 때 기능의 차별화가 가장 큰가요? 아니면 뭐 예를 들어 기능의 차별화가 이거예요. 뭐 두께가 10mm짜리 있는데 20mm가 더 좋아요. 막 그런 게 더 뭐 보관성이 더 뭐 편리한가요? 그런 것들이 기능의 차별화거든요.
네.
그게 아마 가장 많을 거예요.
네.
그러면 기능의 차별화와 스토리의 차별화와 그 다음에 구성의 차별화 있어요.
네.
네. 예를 들어 이런 부분이죠. 요가 매트, 요가 초급자용. 요가 초급하려면 뭐 필요해요?
초급자용이요?
네, 초급자.
뭐 몸만 있으면 되죠.
뭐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안 팔리는 거예요. <laughs> 초급자 뭐 있어야 돼요? 매트 있어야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야 돼요?
어, 그죠. 요가복.
요가 복 있어야죠. 그런 것들이 같이 해서 이거는 초급자용은 요 정도면 됩니다라고 대표님이 추천해주면 오히려 그런 것들이 남들이 고생 안 하잖아요.
네, 네. 어, 맞아요.
그쵸? 네. 적으세요. <laughs> 네. 그리고 대표님은요, 가장 기본적으로 요가는요, 요가는 사람들이 어디서 하나요?
요가는?
요가, 어, 뭐 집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센터에서 하시는 경우.
요가나 필라테스나? 네, 센터에서 하는 경우가 많겠죠.
네, 네.
센터에서 하는 사람들은 대표님한테 도움이 돼요, 안 돼요?
도움이 안 되죠.
도움 안 되죠.
네, 다 구비돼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상세 페이지에 집에서 해야 되는 이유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용품만 있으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예를 들어 그게 구성의 차별화예요.
네.
홈 요가 키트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예, 아,
그렇게 파는 거 보셨어요?
아니요.
못 봤죠?
네.
그러니까 대표님이 되는 거예요.
아,
네, 돈 벌면 저 좀 주세요. <laughs> 네.
음,
물론 이게 시장이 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지금 대표님은 맨 처음에 뭘 했냐면 지금 당장이 아니에요. 좋아하는 거라면서 꾸준히 돈을 버는 그러한 부분이거든요. 네, 여기 이게 스킨스쿠버 대표님도 스킨스쿠버 장비를 파시면서 여행까지 쭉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되게끔 해야 돼요. 왜 해야 되냐? 이제 스마트스토어에서요. 스마트스토어로만 여기서 판매를 하면 이 상품들은 못 팔아요.
음, 네,
예. 스마트스토어는 아무리 날고 기는 제품들이 있고 기존의 베네핏이 있는 게 물론 세부 키워드로 노출은 시키지만 기존의 베네핏이 있는 게 뭐냐면 후기라는 베네핏. 이 후기는 뭐냐면 소비자가 신뢰를 가져주는 게 엄청 큰 베네핏이에요.
네,
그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넘지는 못해요. 그럼 대표님은 지금 차별화된 상품 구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아, 내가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계획을 세워줘야 돼요.
음, 네,
그거 적어주세요. 아까 홈 요가 세트 막 구성의 차별화 있잖아요. 자, 그럼 이제 이 제품들이 정해졌잖아요. 정해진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이 제품들을 대표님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자, 대표님은 두 가지 목표를 가지세요. 혹시 그 요가하는 거 좋아하시죠?
네, 네.
요가하는 거 좋아하시죠? 그러니까 필라테스랑 요가랑 같은가요? 다른가요?
좀 달라요.
좀 다르죠?
네.
근데 같이 하면 같이 할 수 있나요? 같이 못 하나요?
같이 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같이 할 수 있죠. 그럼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어떤 게 더 편해요?
둘 다 편하죠.
둘 다 편하죠.
네.
전 지금 대표님 얘기를 들으면서 요가는 어떤 사람들이 좋아해요? 필라테스는 사람들이 다른가요?
요가 같은 경우에는 정적인 운동이어서 어떤 심신의 어떤 안정감 뭐 그런 밸런스를 요구하는 운동이고요.
네.
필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좀 심폐기능을 원활하게
그럼 두 개 같이 하면 좋아요?
네, 시너지가 있습니다.
시너지가 있죠?
네.
네. 그 시너지를 인스타에서 보시는 거예요. 적어주세요.
대표님은 그냥 필라테스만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그 뭐죠? 그 종 치는 거 요가 딩, 그 뭐죠? 그 뭐라고 그러죠?
아, 네.
네, 종 파는 사람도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네.
막 네팔에서 막 수입해 와가지고 거의 찌그러진 거 해가지고 막 딩 해서 막 팔기도 하더라고요, 막. 그렇죠? 그럼 대표님은 뭘 하셔야 되냐? 자, 필라테스랑 요가랑 시너지가 날 수 있는 부분을 대표님이 SNS에 올리셔야 돼요. 올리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네, 네. 아니, 제가 그 유튜브 관련해서도 이렇게 뭐 프리미어 프로나 뭐 애프터 이펙트 뭐 이런 것도 다 활용할 줄 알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유튜브도 좀 해서 아, 요가 동작이나 필라테스 동작을 올려서 내가 좀 이렇게 해서 확장을 시켜봐야겠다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아, 활용할 줄 아세요?
Thinking.
근데 그 생각이 왜 지금은 안 났어요?
그러니까요. 처음에 의도랑은 이렇게 좀 많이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그게 감춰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근데 대표님은 두 가지 다 자격증이 있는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네,
주변이 많은 분들이 많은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서 뭔가를 만들어낸 컨텐츠들은 크게 없어요.
음, 네,
예를 들어 필라테스에서 코어 근육을 관여한 다음에 요가로 마음의 심신을 다스려준다든지 그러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자체를 대표님이 인스타그램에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음,
예. 이거는 대표님은 다른 거 크게 하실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 이 컨텐츠 만드는 데마다 시간이 많이 들 거예요. 그런데 이걸 해야 돼요.
네, 네.
자, 근데 여기서 이 용품 자체를 어떤 걸 써야 돼요? 대표님이 여기서 선택한 걸 써야 돼요.
내가 팔, 내가 팔.
네, 즉 그 상품이 인스타에 노출이 돼서 대표님이 구매할 수, 이 제품이 그 제품이에요 라면 대표님을 팔로우한 사람들은 다른 제품보다 그 제품을 더 신뢰할 거고요. 그 제품 프로필 링크에서 우리 스마트에서 사시면 돼요.
네,
그렇게 연결을 하는 게 가장 빨라요.
네,
네. 그러면 인스타그램에서 실제 그 두 가지 컨텐츠 부분 있잖아요. 자, 인스타그램을 하루에 일주일에 예를 들어 두 개씩 올린다고 가정했을 때, 자, 주제 한 20개 충분히 만들 수 있죠.
네,
네, 20개 주제 선정하기 한번 해주세요. 자, 그 주제는 뭐예요? 철저히 대표님이 첫 번째 선택한 상품으로 요가와 필라테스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주제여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이게 항목이 나오죠. 대표님은 품목을 먼저 쭉 엑셀 시트로 해서 품목을 정해야 되고요. 그 품목을 정한 다음에 어떤 상품이 더 차별화되는지 그 상품을 찾아야 되고요. 그 상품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야 돼요.
네.
그리고 디데이 정해서 하시면 돼요. 언제쯤 하실 수 있을까요?
3개월 후?
3개월. 좋아요. 3개월로. 그러면 지금이 8월이잖아요.
네, 네.
그럼 11월 1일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네. 11월 1일 써주세요.
네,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해보는 거예요. 해볼 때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처음에 세팅할 때 예전에는 뭐 팔로우 많고 뭐 그런 게 중요했는데 요즘에는 관심사가 되게 더 중요해요.
네.
릴스가 숏폼이 뜨면서 관심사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그거 하시잖아요. 요리 같은 거 절대 보지 마세요. 인스타로.
이게 인스타그램에 300명 이상 되긴 하는데 이게 뒤죽박죽 있는 거보다는 다시 새로 해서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좋죠. 어, 300명,
팔로우 몇 명 있어요? 300명. 그분들이 다 어떤 분들이에요?
음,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죠?
<laughs> 네.
다시 만드세요. <laughs> 어차피 3개월 동안이면 충분히 그렇게 세팅할 수가 있어요.
어, 네. 네.
다시 그건 개인 계정으로 쓰시고 비즈 계정으로 하나 만드셔가지고
네. 그냥 뒤죽박죽 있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계정에는 기본적으로 그것만 있는 게 좋고요. 그거를 대표님도 마찬가지예요. 인스타를 볼 때는 비즈 계정 따로 관리하시는 게 뭐냐면 여기 요걸 눌렀을 때 이게 거의 다 일관성 있게 나와야 돼요.
아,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관심사의 기본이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게 이제 뭐 저도 정확히는 전문가는 아니라, 예, 그렇지만 그 처음에 인스타나 유튜브나 처음에 올렸을 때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한테 처음에 살짝 노출을 시켜줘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인터랙티브가 있으면 그 다음에 확 노출시켜주는 게 원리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거 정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예. 근데 여기서 한 번에 되면 좋지만 한 번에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번에 안 돼도 또다시 이 과정을 해 나가는 거는, 자, 한 번에 안 됐어요. 그럼 내가 어디서 안 됐을까? 아, 컨텐츠를 못 만들어. 근데 컨텐츠를 만들기가 제품이 너무 힘들어. 그럼 제품을 다시 해야 되는 거고요. 아, 컨텐츠를 만들고 다니는데 사람들 반응이 없어. 그러면 아, 내가 품목을 잘못 선택했나? 다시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이 과정을 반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조금 이렇게 맑아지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아, 제가.
다행입니다. 네, 이상. 예. 제가 요 사진 찍어서 가서 꼭 해보세요.
아, 네.